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꿀잠 자고 싶으세요? 약 없어도 꿀잠자기 라는 제목으로 이 시간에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한국인은 부지런하고 밤늦게까지 잠을 안 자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밤에 일찍 자면 아까운 생각이 들어 늦게까지 안 자는 습관이 배었습니다. 따라서 불면증 환자가 폭증했습니다. 한국인 수면의 질 연구가 있었습니다. 주중 평균 수면 시간이 육 점 오 시간으로 세계적으로 가장 적은 편이었습니다. 수면의 질에 만족하지 못하는 비율이 육십 퍼센트나 됩니다. 핸드폰도 많이 보고 자다가 한 번 이상 깨는 경우가 무려 팔십이 퍼센트, 그리고 평균 수면 시간이 다섯 시간 이하의 비율도 이십이 퍼센트나 됩니다. 수면장애로 병원에 진료를 받은 환자는 점점 늘어서 여자분, 남자분 합치면 이천십육 년에 약 오십만 명이 진료를 받았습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많은, 어, 수면장애 인구가 있을 것입니다. 수면장애는 어떤 건강 문제가 있을까요? 먼저 우울증 발병률을 증가시킵니다. 이 연구는 꽤 유명한 연구인데요. 존스 홉킨스 의과대학 남학생을 대상으로 약 사십 년 동안 우울증 발병률을 조사했습니다. 의대 남학생 천오십삼 명이 대상이었고 사십 년 동안 추적했는데요. 백일 명이 우울증이 발생했고 이 중 열세 명이 자살했습니다. 어, 통계를 보면 약 십 퍼센트에서 우울증이 생겼고 이 중 십 퍼센트에서 자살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학생시절 불면증 유무에 따라서 우울증 발병률에 차이가 있었습니다. 학생시절에 불면증이 있었던 사람은 약 삼십 퍼센트에서 우울증이 생겼고 없었던 사람은 십 퍼센트에서만 생겼습니다. 즉 불면증이 있고 없고에 따라서 약 세 배 차이가 난 것입니다. 이 그래프를 보면은요, 약 사십 년 동안의 우울증의 누적 발병률을 조사했는데요. 이 선은 불면증이 없었던 그룹입니다. 서서히 우울증 환자가 증가해서 사십 년 정도 되니까 십 퍼센트에서 우울증이 발생했습니다. 이 선은 학생 시절에 불면증이 있었던 그룹입니다. 약 삼십 퍼센트 이상 이 우울증이 생겼습니다. 우울증은 자살률도 높고 삶의 질을 훼손합니다. 그런데 수면장애와 우울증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다는 연구입니다. 수면장애 환자에서 생활습관병이 많습니다. 심장병, 고혈압, 뇌졸중, 당뇨병, 비만, 돌연사까지 증가한다는 연구가 나오고 있습니다. 수면장애는 염증성 사이토카인 분비를 증가시켜서 만성염증을 초래합니다.
또 수면하는 동안 뇌 실질의 노폐물이 밖으로 배출됩니다. 그런데 불면증인 경우에는 노폐물 배설 장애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특히 베타 아밀로이드 배출이 장애가 되면 치매 발병 위험이 증가합니다. 또한 교통사고 위험도 약 삼십 퍼센트가 증가하고 정밀 작업 시 사고 위험도 증가합니다. 이처럼 수면장애는 많은 성인병과 치매 발병, 사고 위험, 우울증까지 이런 질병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꼭 치료해야 될 중요한 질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치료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수면제입니다. 수면제는 일시적으로 도움이 될 수는 있는데 장기적으로는 오히려 해롭습니다. 점진적으로 내성이 생겨서 많은 양을 먹어도 꿀잠을 잘 수도 없고 심각한 부작용도 자주 초래합니다. 결국은 불면증 치료를 어렵게 만드는 요인이 되기 때문에 이 수면제는 반드시 끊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인지행동요법인데요. 이게 근본적인 치료 방법입니다. 인지라는 것은 깨달음과 결심입니다. 어, 불면증은 심각한 건강 문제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치료해야겠다 라고 결심하는 것입니다. 행동은 실제, 어, 여러 행동들을 하는 것인데요. 이 인지행동 치료가 스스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 쉽지가 않습니다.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술을 끊어야지 끊어야지 하고 마음은 먹지만 실제 행동이 어려운 것과 비슷합니다. 그래서 제가 앞부분에 이 불면증이 심각한 건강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는 점을 제가 설명한 것입니다. 이제부터 인지행동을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것입니다. 수면제 끊는 요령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수면제는 의존성이 강력하고 부작용이 아주 심하기 때문에 결국은 끊어야 합니다. 매일 한 알씩 드시는 분을 예로 들겠습니다. 일주에 반 알씩 점진적으로 끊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대신에 기상시간은 철저히, 어, 동일한 시간에 일어나야 합니다. 첫 번째 주에는 일요일 하루만 반알을 먹고 이렇게 빨강색으로 칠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육 일은 원래대로 하나를 먹습니다. 두 번째 주는 이틀을 반알을 먹고 나머지는 하나를 원래대로 먹습니다. 그런데 연속된 날을 시도해야 되는데 이날 실패하면 그 다음날 시도합니다. 세 번째 주는 삼 일을 반알을 먹고 그 다음 주는 사 일, 그 다음 주에는 오 일인데, 어, 이번 주에 오 일 목표를 달성하지 못했으면 그 다음 번째 주에 오 일을 시도합니다. 그 다음 주에 육 일, 그 다음 주에 칠 일을 반알을 먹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 주에는, 어, 첫 번째 주에, 첫 번째 주에 첫째 날은 아예 안 먹는 날입니다. 반알도 안 먹는 날이고 나머지 육 일은 반알을 먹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주는 이틀을 아예 먹지를 않고 나머지는 반 알을 먹습니다. 이런 식으로 약 칠 주 정도가 지나면 자연스럽게, 어, 수면제를 끊게 됩니다. 만약에 하루에 두 알씩 드시는 분이라면 원칙은 동일합니다. 두 알 중에 하나를 골라서 한 알의 절반을 예, 한 주에 반 알씩 끊어가는 식으로 합니다. 그러면 시간은 오래 걸리지만 원칙은 동일합니다. 그리고 대부분 보면 이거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에 끊게 됩니다. 이렇게 잘 되면 처음이 어렵지 결국에는 이런 스케줄보다는 훨씬 더 빨리 끊는 경우가 많습니다. 거의 매일 수면제를 먹는 심한 불면증과 어쩌다 한번 수면제를 먹는 어, 가벼운 불면증은 치료 방법의 차이가 확실히 있습니다. 먼저 기상시간은 심한 불면증인 경우에는 철저히 준수해야 합니다. 일곱 시에 일어나기로 했으면 전날 한 시간을 잤더라도 일어나야 합니다. 그날 너무너무 힘들겠죠. 하지만 이걸 지키지 않으면, 어, 치료가 힘들게 됩니다. 하지만 가벼운 불면증은 유연성 있게 해도 됩니다. 전날 늦게 잤으면 한두 시간 정도 늦게 일어나고, 좀 일찍 잤으면 좀 더 일찍 일어나고, 그리고 낮잠은, 어, 심한 불면증은 절대 금지합니다. 단 십 분을 자더라도 그날 잠을 자지 못하게 되는 수가 있습니다. 가벼운 불면증은 이십 분 이내로 가능합니다. 하지만 오후 한두 시 이전에 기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수면제를 심한 불면증은 힘들 때는, 어, 사용하는 방법을 쓰고, 가벼운 불면증은 가급적 금지합니다. 이런 차이가 있, 있는 것을 알고, 어, 접근해야 되겠습니다. 이제 낮 시간의 행동치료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을 푹 못 자면 낮 시간에 피곤하고 불쾌하고 컨디션이 저하됩니다. 반대로 낮 시간에 생활 방식이 불충분하거나 불건전하면 그날 밤 숙면을 취하지 못합니다. 즉, 낮 시간의 생활 방식이 숙면을 취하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어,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가급적이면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습관이 좋습니다. 회식이 있거나 어떤 모임이 있거나 하더라도 가급적이면은, 어, 잠자기 전에 들어와서 예, 잠자는 시간을, 어, 맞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상과 동시에 산책 나갈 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왜냐하면 이 기상과 동시에 햇빛을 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산책을 나가면 근육이 깨웁니다. 그래서 몸과 이 뇌가 동시에 아침 시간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몸은 잠드는 시간을 앞당겨 줍니다.
그리고 낮 시간 동안 햇빛을 좀 자주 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러면 몸에서는 멜라토닌, 세로토닌, 수면 호르몬을 많이 만들어내게 됩니다. 그리고 땀 흘리는 운동이 숙면에 굉장히 중요하고 유익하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이 낮 시간의 이 생활을 꼭 지켜주시면 유익하겠습니다. 밤 시간의 행동치료도 중요합니다. 전등은 밝지 않는 붉은 등, 독서등도 붉은 등으로 교체합니다. 우리나라 가정집 전등이 너무나 밝습니다. 그러면 수면의 유도에 방해가 됩니다. 외국에 비하면 너무너무 밝습니다. 핸드폰, 컴퓨터, 텔레비전 등은 밤에는 사용을 가급적 하지 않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샤워를 하면 피부 혈관이 확장이 되어서 열이 방출이 됩니다. 그러면 체온이 떨어져서 수면 유도 효과가 있습니다. 잠들기 최소 한 시간 전에는 취침 준비를 완료해 놓습니다. 이불도 펴고 커튼도 치고 잠옷 입고 양치 샤워도 다 끝냅니다. 그리고 어, 잠들기 전까지 한 시간 동안에는 독서, 글쓰기, 명상, 평화로운 음악 감상 이 정도를 합니다. 그리고 잠이 오면 그냥 자연스럽게 잠을 자면 되겠습니다. 수면 욕구에 순응을 해야 합니다. 저녁 시간이 아깝다고 잠이 오는데 억지로 참으면 늦게까지 잠이 오지 않습니다. 이게 반복되면 불면증이 되기가 쉽습니다. 반대로 억지로 잠을 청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이게 잠이 오지도 않는데 억지로 청하면 스트레스가 돼서 오히려 불면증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먹고 물도 한 컵 이내로 먹어야 합니다. 물을 많이 먹으면 배뇨 때문에 잠을 깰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과식을 하면 소화기관이 밤새 쉬지 못하고 일을 합니다. 또 누우면 위산이 역류되어서 속쓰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깊은 잠을 잘 수 없게 됩니다. 그리고 많이 먹으면 수면 무호흡증후군이 나타나기도 쉽습니다. 술은 잠드는데 약간의 도움이 되지만 깊은 잠을 못 자게 합니다. 알코올 성분이 분해된 몇 시간 후에는 잠이 깨기가 쉬워집니다. 의존성과 내성도 있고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결국은 술을 드시게 되면 불면증 해결을 더 어렵게 만듭니다. 수면제와 같은 효과이기 때문에 술은 꼭 끊어야 합니다. 커피와 녹차는 하루에 두 잔 이내로 오후 두 시 이전에 마실 것을 추천합니다. 이것도 예민하면 이것도 마시면 안 됩니다. 대신에 발효차를 저는 추천합니다. 발효차는 카페인이 대폭 감소되어서 매우 적어지고 몸에 유익한 항산화 성분이 증가합니다. 저는 발효차를 매일 두 잔 이상 마시고 있습니다. 스트레스가 불면을 야기합니다. 신체적, 정신적 스트레스 모두 교감신경을 흥분시키고 코티졸 분비를 증가시킵니다. 그렇게 되면 맥박과 호흡수가 빨라지고 뇌 근육 혈류량은 증가합니다.
신체는 모든 세포가 긴장 상태로 됩니다. 체온은 상승합니다. 그러면 잠들기가 어렵게 됩니다. 숙면을 위해서는 교감신경, 이 흥분신경이죠. 교감신경은 억제되고 부교감신경이 항진되어야 합니다. 그러면 맥박과 호흡수는 느려지고 근육 혈류량은 감소합니다. 모든 세포가 대사율이 저하되고 체온이 하강합니다. 그러면 예, 잠이 잘 오게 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어, 남을 용서하는 마음, 그리고 이해하고 관대한 마음, 그럴 수도 있지 하는 그런 여유로운 마음이 교감신경을 이완시키는 방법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불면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 시간에는 불면증 관련 약물에 대해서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